어떤 거 찾아요? 귤 계산해 줄 거예요. 어떻게 했더라? 어떻게 했지?
하나, 미안해.
재하 안 되면 선생님 도와줘 얘기하면 선생님 도와줄 수 있어.
찾았다.
찾았어. 재하가 찾았네. 어? 눌렀는데도 소리가 안 나네.
엄마 도와요.
안 나오네.
엄마 도와요.
도와줘요.
뽀로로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됐다. 슝. 슝. 움직이네.
네.
잘 먹겠습니다.
응?
어? 슝. 이번에는 아이스크림도 놔볼까요?
안 돼.
어떤 거 올려보고 싶어?
둘,
아, 그거 올려보고 싶었어? 이거 빼줄까, 이번에는? 으쌰.
둘, 아들, 둘.
여기 있습니다. 귤은 여기 있어요. 귤 올려볼 거예요? 떼글떼글떼글 굴러가네, 귤이. 떼글떼글떼글 잘 먹겠습니다. 응? 소리가 나네. 잉 하고 소리가 나.
나도.
꺼졌네.
뽀로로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뽀로로마트에 오신 걸 뽀로로마트에 오신 걸 뽀로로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헉, 소리가 난다. 재하야, 아기 우유도 사야 되는데 아기 우유가 없어요. 우유도 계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아가가 이제 우유를 먹을 수 있겠다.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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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야야치.
아, 그것도? 그것도 먹여줄 거야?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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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어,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다. 오빠 고마워.
놀아.
로션 선생님 줄 거예요?
중.
슝, 고맙습니다. 문지, 문지, 문지. 향기로운 냄새가 나. 재하도 발라볼래?
싫어.
싫어? 안 하고 싶었어?
똑딱 똑딱 소리가 나. 헉, 바람 소리가 난다.
나, 빼,
슉슉슉슉. 이쪽 손. 헉, 바람 소리가 난다. 여기 나왔어.
됐다.
문지 문지 문지. 재하도?
어느, 어느니었다.
어너워. 선생님 도와줘? 선생님이 짜줄까? 아니면은 선생님 손에 할 거야? 선생님 손에 할 거야? 어? 소리가 난다.
어느,
어너워. 응? 응?
지자, 우유, 지자, 우유,
뽀로로. 아, 이거 우유야? 이거 계산해 줄 거구나. 떨어졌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애기, 애기야? 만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계산대로 갑니다. 똑딱 소리가 나네. 똑딱, 똑딱.
무지기, 무지기,
이거 뭐지? 오리. 오리가 가요. 오리가 둥둥 떠가요.
어느.